안녕하십니까. 아, 원광대학교 신문방송학과 교수 이승주입니다. 아, 신문방송학과는 그야말로 신문과 방송, 매스미디어와 관련된 학과죠. 세상에 열려있는 학과다. 그러니까 아, 세상의 모든 일들을 일단은 접해야 되는 학과고, 그리고 또 어, 미디어라는 수단을 통해서 그게 인쇄 매체든 활자 매체든 영상 매체든 그걸 통해서 세상과 아, 소통하는 그런 학과. 그런데 또 신문방송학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학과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신문방송학과에서 공부를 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첫째, 영혼이 좀 자유로운 학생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아, 우리 이 신문이나 방송의 매체 자체가 많이 바뀌고 있고 세상도 바뀌고 있고, 거기에 한쪽에 고착되어 있는 그런 사람보다는 모든 그런 매체 환경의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아주 여유롭고 또 자유롭고 그런 정신을 가진 사람. 그래서 그걸 저는 영혼이 좀 자유로운 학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그런 것들을 이제 해나가려면 무엇보다도 끈기와 성실성이 있어야 됩니다. 어떤 것 하나 소홀함 없이 다 하나하나 꼼꼼히 챙기고, 또 어떤 일을 시작했으면 끝을 보는 그런 근성과 근기가 있는 학생이었으면 더 좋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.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한 뒤에 취업 전망은 아주 밝다고 생각합니다. 기존의 어떤 사고방식으로 생각하면 신문사, 방송사, 광고계, 뭐 홍보 이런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미디어 환경이 엄청나게 바뀌고 있습니다. 그것도 매스미디어라는 말이 좀 무색해질 정도로 다양화되고 있고, 신문방송학은 사 차 혁명과 더불어서 융복합 시대가 이루어지면서 오히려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. 그래서 사 차 산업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게 아니라, 예를 들면 특별한 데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만족시키고 그 사람들끼리 뭔가 커뮤니티를 이뤄나가고 한다는 걸 감안한다면, 제가 보기에 신문방송학을 전공하고 사회에 나간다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도 있고, 그런 사람들을 위한 직장을 만들 수도 있고, 또 무엇보다 자기 스스로 창업할 수 있고, 그런 기회는 갈수록 커진다고 합니다.